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제곱근 25가 5의 3분의 2제곱이고 분자에 5가 있고 전체의 2분의 3제곱입니다. 소괄호 안이 5의 1 빼기 3분의 2 그리고 전체의 2분의 3제곱. 그러면 5의 3분의 1제곱의 전체 2분의 3제곱이기 때문에 5의 2분의 1제곱 답 4번입니다. 2번 봅시다. 주어진 이 극한값은 f'2입니다. F'x는 2x 더하기 1 따라서 f'2는 4 더하기 1이 됩니다. 답은 5번입니다. 3번 봅시다. 시그마는 더하기, 빼기에 대해서 쪼개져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ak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1 이 좌변의 식이랑 똑같고 우변이 9입니다. 그러면 1을 5번 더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값은 5입니다. 따라서 첫 번째 항부터 다섯 번째 항까지 더한 이 값이 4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항부터 여섯 번째 항까지의 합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항부터 다섯 번째 항까지의 합 4에다가 여섯 번째 항인 4를 추가적으로 더해준 8이 됩니다. 따라서 답은 3번입니다. 4번 봅시다. 0에서의 우극한 2이고 1에서의 좌극한 1입니다. 따라서 답은 3번입니다. 5번 봅시다. F'x는 앞에 있는 식 미분 곱하기 뒤에 있는 식 그대로 더하기 앞에 있는 식 그대로 곱하기 뒤에 있는 식 미분입니다. F'1은 x에 1을 대입해서 2 곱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1을 대입해주면 0. 따라서 2 곱하기 5, 10이 됩니다. 그러므로 답은 5번입니다. 6번 보도록 합시다. 세타가 파이보다 크고 2분의 3파이보다 작다라고 했기 때문에 제3, 4분면의 각이 됩니다. 사인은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밖으로 뽑을 수 있습니다. 즉, 마이너스 사인의 2분의 파이 빼기 세타랑 똑같고 마이너스 그대로 쓰고 사인 2분의 파이 빼기 세타는 코사인 세타랑 똑같습니다. 따라서 좌변의 식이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고 그 값이 5분의 3이라고 나와 있는 것입니다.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5분의 3이고 코사인 제곱 세타는 25분의 9입니다. 사인 제곱 세타랑 코사인 제곱 세타를 더해주면 항상 1이기 때문에 사인 제곱 세타는 25분의 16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sin 세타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5분의 4가 되고 세타가 제3, 4분면의 각이기 때문에 얼사탄, 탄만 플러스, 탄젠트 세타만 플러스, 나머지는 마이너스입니다. 따라서 sin 세타는 마이너스 5분의 4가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답은 1번입니다. 7번 봅시다. K를 우변으로 이항시켜준다면 x세제곱 빼기 3x제곱 빼기 9x는 마이너스 k가 되고 좌변에 있는 이 식을 함수 fx로 갖도록 이렇게 식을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fx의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합시다. F'x는 3x제곱 빼기 6x 빼기 9가 되고 3 곱하기 x제곱 빼기 2x 빼기 3이 되면서 3 곱하기 x 빼기 3 곱하기 x 더하기 1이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0, 3,0을 지나면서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아래로 볼록인 이러한 2차 함수의 그래프 개형을 f'x라는 이 그래프가 갖게 됩니다. 그러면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점을 기준으로 함수 fx의 그래프 개형은 증가, 감소, 증가를 갖게 됩니다. 여기 극대값을 갖도록 하는 그 x값이 마이너스 1, 그리고 극소값을 갖도록 하는 그 x값이 3. 그러면 f에 마이너스 1을 직접 대입해서 함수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본다면 마이너스 1 빼기 3 더하기 9가 되고 마이너스 4 더하기 9가 되어서 5입니다. 따라서 이 점의 함수값이 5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x에 3을 대입해서 함수값을 구해보도록 합시다. 3을 대입해본다면 3의 세제곱 빼기 3의 세제곱 빼기 27. 그러면 이렇게 사라지면서 마이너스 27이 됩니다. 따라서 이 점의 함수값이 마이너스 27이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y는 fx라는 그래프 개형을 그렸고 y는 마이너스 k라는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이 두 개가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y는 마이너스 k가 되든지 아니면 이렇게 y는 마이너스 k가 되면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k가 5가 되든가 아니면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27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k의 값이 마이너스 5가 되고 여기에서는 k 값이 27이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든 실수 k 값의 합을 물어봤기 때문에 이 두 개의 k 값을 더해주면 됩니다. 27 더하기 마이너스 5, 22. 따라서 답은 4번입니다.
이제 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 곱한 것이 음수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공비가 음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항이 16, 그리고 여덟 번째 항의 2배, 일곱 번째 항의 3배 뺀 것이 32랑 똑같다. 그러면 첫 번째 있는 이 식에서 등비수열 AN의 첫 번째 항을 A, 공비를 R이라고 했을 때 R의 5제곱이라고 쓸 수 있고 그 값이 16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있는 이 식은 2 곱하기 A 곱하기 R의 7제곱 빼기 3 곱하기 A 곱하기 R의 6제곱은 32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식에서 2 곱하기 A 곱하기 R의 5제곱 곱하기 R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고 빼기 3 곱하기 A 곱하기 R의 5제곱 곱하기 R이라고 쓸 수 있고 그 값이 32랑 똑같다가 됩니다. 그러면 위에 있는 이 식에서 이 값이 16, 16임을 확인했기 때문에 그러면 16을 대입했을 때 32R제곱 빼기 16 곱하기 3, 즉 48R은 32입니다. 양변을 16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2R제곱 빼기 3R은 2입니다. 2를 좌변으로 이항시켜준다면 이렇게 되고 2, 1, 2, 1, x자로 곱했을 때 4, 1, 마이너스 플러스 따라서 인수분해가 2R 더하기 1 곱하기 R 빼기 2로 됩니다. 따라서 공비 R은 마이너스 2분의 1이든가 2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 공비가 음수라는 것을 앞에서 확인했기 때문에 2는 될 수 없고 마이너스 2분의 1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해본다면 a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의 5제곱은 16이 되고 그러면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 2의 5제곱 곱하기 16, 즉 2의 4제곱, 마이너스 2의 9제곱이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항도 알았고 공비도 알았기 때문에 아홉 번째 항, 11번째 항을 구할 수 있습니다. A9는 첫 번째 항 곱하기 공비의 8제곱이고 마이너스 2의 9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의 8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의 8제곱은 2분의 1의 8제곱과 똑같고 따라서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러면 이 값은 마이너스 2이고 A11은 아홉 번째 항에다가 공비를 두 번 더 곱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에다가 공비인 마이너스 2분의 1을 두 번 추가로 곱해주면 됩니다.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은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과 똑같고 그러면 계산을 해준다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2분의 5가 됩니다. 그러므로 답은 1번입니다.